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니쌤입니다. 오늘 사실 제가 챗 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, 우리 교실에서 그거를 조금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, 퇴근 바로 전에 한 원장님하고 제가 전화 통화를 하게 되었어요. 이 선생님께서 일 년 전에 컨설팅을 받으시고 어, 제가 지금 일 년 됐는데 이십 명을 넘지 못하고 있어요. 오히려 학생들이 좀 줄었어요. 문제가 뭘까요? 이런 질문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, 통화를 하면서 또 들었죠. 먼저는 들었거든요. 지금 어떻게 굴러가고 있고 학생은 몇 명이고 또 시간은 어떻게 활용하고 계신지 학생들 시간 말하는 거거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그냥 다 드러나죠. 가장 큰, 어, 문제는 우리가 요리를 하는데 내가 하나도 몰라. 레시피에만 의존해야 돼 라고 한다면 그 레시피 그대로 하는 게 정석이거든요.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맛이 천차만별인 것은 조리 도구가 무엇인지, 내가 가스에 조리를 했는지 인덕션에 조리를 했는지에 따라서, 그리고 또 조리 도구에 따라서 어, 레시피는 똑같지만 굉장히 미세한 그런 맛이 다 다르게 나오거든요. 하물며 그 레시피조차도 기본적인 것 따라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좋은 결과를 바라겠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굵직한 거 몇 가지 다시 코칭을 해드리고 들어보니까 어, 교육받을 때 또 컨설팅 할 때 그 프로그램들을 어, 백 퍼센트 활용하지 않고 계시더라고요. 돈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. 또 무료인 것도 있거든요. 제가 드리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 컨텐츠도요, 정말 갑중 갑인 게 있어요. 그건 무슨 이야기냐면 이 컨텐츠가 우리 교실에 어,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컨텐츠가 있고요. 내가 그 컨텐츠 회사에 끊임없이 돈을 내야만 하는 그런 컨텐츠도 있다라는 거죠. 어, 보통은 리딩을 한 가지 출판사를 사용하기보다는 너무 많은 것도 복잡하고요. 어, 두 가지, 조금 더 확장해서는 한 많게는 세 가지지 그 두 가지 내지 세 가지 안에서 다 해결이 되거든요. 어지간한 건 출판사가 다 해결을 해줘요.
그런데 이 한 가지 출판사만 오롯이 내가 쓰게 되면 아이들이 지루하겠죠. 그래서 원장님이 어, 학생들이 좀 이제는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지루해해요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어, 몇 가지 컨텐츠, 즉 몇 가지 출판사를 사용하고 계신가요? 라고 했을 때 음, only one, 저 딱 한 가지만 쓰고 있어요. 이것 또한 굉장히 나한테 불리해요. 어, 그리고 다양한 영역에 그런 녹아져 있는 스토리들을 아이들에게, 고객들에게 어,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입맛에 맞게끔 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선생님이 하실 역할이거든요. 또 한 가지는 저도 처음 알았어요. 공부방을 할 수 없는 그런 아파트가 있다라는 거. 제가 어, 무슨 말씀이세요? 그랬더니 그 아파트 입주할 당시에 이 동네에서, 즉 이 아파트에서는 어떤 공부방도 어, 개설하면 되지 않습니다라는 걸 아, 아마도 아파트 관리실에서 그거를 전 입주민에게 규제를 강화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러한 조건이 있다 보니까 이 선생님이 이제 일 년 정도 되시고 이십 명까지 늘었어요 라고 할 때 아이들이 쭉쭉쭉 더 늘어나는 게 당연하거든요. 그런데 나가라. 어, 당신이 여기서 공부방을 더 이상 할 수 없다. 일종의 압박감, 음, 주변의 시선, 네, 누군가는 배가 아파서 지속적으로 태클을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규제 조건이 있다라는 건 교육청에서는 있을 수 없지요. 관리실에서 지속적으로 어, 규제에 어긋난다라고 태클을 걸으니까 이 원장님이 조만간 아, 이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씩 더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저는 속으로 아, 잘 됐네. 뭐 어차피 지금 조금 더 교통정리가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구멍난 것들이 있네. 그런 생각을 제가 상담을 하면서 받았거든요. 내가 경험되지 않은 건 기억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전을 하시면 어, 기존에 저에게 교육받았던 방법 그대로, 어, 그대로 한번 팔로우해서 진행을 해보세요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무리 주변 상황이 안 좋을지라도 나의 태도는 내가 선택할 수 있거든요. 입주할 때 이런 관리 조항이 있었구나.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네. 뭐 나가라고 하니까 규제에 어긋난다고 하니까 내가 이전을 해야 되겠네. 이미 어, 그렇게 마음을 드셨기 때문에 새로 이전하는 곳에 가서는 새로운 마음으로 그동안 좀 더 구멍났던 것들을 다시금 메꿔서 어, 좀 재도전할 수 있는, 도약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도 가져봤습니다. 주변에 처한 장애물을 믿지 마시고요. 해결하고자 하는 곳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요, 문제는 해결이 되거든요.
둘 중에 하나죠. 내가 싸우던지 아니면 피해서 다른 곳에 이전을 할지는 어, 원장님의 몫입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그래, 내가 일 년 정도 스스로 이곳에서 트레이닝을 삼았네. 어, 문제 해결을 나한테 맞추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다시금 이전하는 곳에서는 토플도 좀 과감하게 치러보시고 안 써봤던, 즉 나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컨텐츠를 다시금 어, 사용하셔서 어, 지금보다 훨씬 더 배가가 될 수 있는 그런 원장님의 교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충분히 잘하실 수 있거든요. 이분도 또 공부도 많이 하셨고 외국어도 상당히 유창한 분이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한 출중한 스펙을 갖고도 뭐 문답, 답을 다 알려줬어. 레시피를 있는 그대로 전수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아, 이거는 아직 우리 교실이 아니야 라고 빼고, 아, 이것도 아직은 나 더 인원이 채워지면 내가 쓸 거야. 이러한 마음가짐은요, 아줌마 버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원장님, 어, 아줌마가 아니라 사업가입니다. 사업가 버전으로 다시금 리마인드 하셔서 어, 얼마나 좋아요. 답을 다 알려줬는데 그대로 다시 한번 아, 재도약하십시오 라는 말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. 저도 아파트에서 그런 조항이 있다라는 거 처음 들었거든요. 아, 요즘에는 입주민들 입김이 너무 세서 이런 것도 딴지를 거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좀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참조하셨다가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 도움될 것 같습니다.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의 답은요, 내가 다 가지고 있어요. 내가 알고 있다니까요. 어, 무엇이 부족할까요? 네, 조금만 코치해주면 행동만 하시면 돼요. 그 행동이 한 발 떼지를 않아서 계속 반복적인 문제가 야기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오 분이든 십 분이든 한 발자국 떼서 내가 행동을 빨리 하는 게 훨씬 더 내 문제 해결에 유리하다라는 걸, 이제는 고민은 짧게 행동도 빠르게 이 버전으로 가고자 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아들 퇴근 시간이 되어서 빨리 방 빼줘야 돼요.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. 유월 달에 세미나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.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